요즘 보기 힘든 밀밭입니다. 6월에 수확하는 밀밭이 누렇게 익어갑니다. 이곳은 익산의 우리밀 영농조합인데요. 수입밀이 대세인데도 친환경 건강 먹거리라는 자부심으로 우리 밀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우리 밀을 가을에 파종하여 겨울을 나고 수확하기까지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군요. 이곳 베이커리 시설에서는 우리 밀을 수확 가공하여 제품 생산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과 제빵 시설인데요. 반죽실, 발효실, 베이킹 시설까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우리밀 농사를 40년 이상 지켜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학교 급식 때문에 친환경을 하는 거예요. 농약 잔류 때문에 친환경으로 재배해야 우리 어린 자녀들이 앞으로 마음 놓고 먹을 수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친환경을 하는 거죠. 지금 우리하고 생산하는 곡물은 벼, 콩, 보리, 귀리, 그렇게 생산하고 있어요.
수입 밀가루에 익숙해진 우리 입맛 때문에 우리밀 소비 확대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건강 먹거리라는 신념 때문에 꾸준히 우리밀 농사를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밀은 그 향이 나고 수입밀은 향이라는 게 없어요. 부드럽지 않아요, 우리 밀이. 그래서 앞으로 우리 밀을 지금의 어린 애들이 지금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수입밀에 의존하다 보면은 우리 밀은 사라져요, 이제. 이렇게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 이게 우리 밀가루구나. 우리 밀가루 냄새가 나요, 이렇게 맡아보면은. 그래서 수입밀하고 소비자들이 접시에 담아놨을 때 어떤 게 변질되는가 안 되는가 그런 걸 이렇게 보면은 아마 좋은 저기가 나올 것 같아요.
베이커리에서는 뭘 생산하시나요?
식빵, 쿠키, 또 뭐 단팥빵, 소보로 주문하는 대로 만들어주죠.
롤빵, 소보로빵, 식빵 등 여러가지 빵과 초코칩이 든 쿠키, 해바라기씨, 땅콩, 호박씨를 이용한 건강 쿠키까지 선물하기에도 좋은 선물 세트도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생산된 우리밀 밀가루뿐만 아니라 잡곡밥에 이용되는 밀쌀과 귀리쌀, 콩 등 잡곡과 보리차, 밀차도 가공 판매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접해보는 밀차를 마셔보았습니다. 노란 밀차입니다.
아, 맛이 구수하네요.
이곳에서 생산되는 귀리쌀, 밀쌀, 우리 밀가루, 새싹 보리가루, 귀한 밀차, 보리차, 새싹 보리가루, 여러가지 잡곡까지도 생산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학생들에게 밀 생산 체험 교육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글루텐 함량이 낮아 소화도 잘 되는 건강한 우리밀 소비가 촉진되기를 기원해 봅니다.